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어떤 한 달이 지났냐면은 우리가 적립식으로 주식을 사고 있는 그 한 달이 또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또 적립식으로 주식을 사볼 거고요. 다행인 점은 오늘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뭐 엊그제까지 저번 주까지 많이 올랐었는데 어, 오늘부터 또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 좋죠. 우리가 이제 살 때 싼 가격으로 사면 좋은 거고요. 어, 들고 있을 때 올라가야 좋은 거니까요. 그러면 오늘 같이 한번 또 주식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오늘자 기준으로 어, 칠만 천백 원, 칠만 천이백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어, 우리가 이제 처음 사기 시작했을 때가 오만 구천 원이었는데 그래도 어느새 이제 칠만 전자에 좀 안착을 했죠. 그럼 오늘 칠만 천이백 원에 한번 열다섯 주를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다섯 주를 샀고요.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최고가가 어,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 갔었는데 음, 지금은 오십오만 원까지 좀 떨어졌네요. 그래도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가 어, 굉장히 나, 낮았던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음, 볼까요? 어, 우리가 시작했을 때가 사십만 원이네요. 사십만 원보다는 어, 많이 올라있죠. 뭐 육십이만 원까지 갔었지만 그래도 오십오만 원 정도면은 사십만 원보다 꽤 올라있는 상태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오십오만 칠천 원에 두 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십오만 육천 원으로 돼서 아직 체결이 안 됐네요. 그럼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정정 취소, 정정하거나 취소하는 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미자라고 적혀 있어요. 미체결이거든요. 미를 누르시면은, 어, 원래 했던 주문이 나옵니다. 여기 오십오만 육천 원에 두 주 미체결 돼 있죠. 이걸 눌러주고 가격을 오십오만 칠천 원으로 변경을 해준 다음에 정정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체결이 되죠. 정정하거나 취소하는 방법이었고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십일만 육천 원. 최근에 이제, 어, 인공지능이 조금 대세가 되면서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반도체에 의해서 조금 각광을 받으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많이 반등을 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구만 원대에서 머물고 있다가 지금 십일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 어, 십일만 육천 원이니까 음, 대략 한 아홉 주 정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를 해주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칠십육만 구천 원 한 주만 살게요. 너무 비싸니까 매수를 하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팔천 원 정도 되고 있는데 음, 지금 다섯 주 사면은 백만 원이겠네요. 그러면 다섯 주 정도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어, 최근에 조금 반등을 하나 싶었는데 어제랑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어, 그래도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한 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원에 한 주를 사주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칠천 원. 어, 현대차는 우리가 사기 시작했을 때가 얼마였죠? 십육만 구천 원이니까 그래도 뭐 나름 잘 가고 있네요. 음, 많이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회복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구만 칠천 원이니까 다섯 주 매입을 해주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만 천구백 원. 지금 카카오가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어, 카카오를 건너뛸까? 아니, 그래도 뭐 사주죠. 뭐 카카오도 음, 이십 주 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잘 가고 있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퍼가 삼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어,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너무 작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처음 샀을 때가 이십삼만 원 정도 됐는데 지금 삼십팔만 원이네요. 굉장히 뭐 잘 가고 있습니다. 어, 포스코 같은 경우는 한 세 주 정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주를 어, 매수를 해주고요. 케이비금융은 지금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인데 대략 한 이십 주 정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달 매수가 좀 끝났는데요. 그래도 한 백만 원가량 남아가지고 뭘 조금 더 사주면 좋을까요? 뭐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한 열 주 정도 더 살까요? 삼성전자를, 어, 열 주 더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번 달에도 매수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작년 유월 달부터 샀으니까 한 열세 번 정도 샀네요. 열세 번 정도 샀고 지금 수익률이 십 퍼센트 조금 못 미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차곡차곡 또 이렇게 모아가 보면 좋은 날이 오겠죠. 적립식 투자의 기본은 내가 저런 주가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고 그냥 우량 기업들을 믿고 쭉 적립식으로 적금처럼 투자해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많은 수익이 나진 않습니다. 참고로. 근데 많은 수익보다 안정적인 수익, 어, 나는 적금을 넣는 것보다는 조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주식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한테 좋은 투자고요. 저는 적성에 개인적으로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잘 나가고 있지만 뭐 또 어느 순간에 보면 마이너스가 돼 있을 테고 또 어느 순간에 보면 플러스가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순간마다 보는 시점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본인 역량이 되고, 아, 내가 이 정도 그릇이 됐을 때, 아, 난 이 정도 벌었으니까 그냥 털고 나와야지 하는 거는 본인의 역량이에요. <laughs> 제가 정해주는 게 아니고요. 본인의 이제 그릇만큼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뭐 지금 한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난 이 정도에 만족한다 하면은 지금 나오셔도 뭐 문제는 없겠죠. 그래서 주식 투자라는 것은 어, 본인의 그릇에 맞게 본인의 스타일을 잘 가꾸어 나가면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시차원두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